백스윙을 할 때 왼쪽 어깨를 쭉 밀며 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 역시 처음 골프를 배울 때 이렇게 잘못 배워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나는 백스윙 시 회전을 잘하고 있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몸의 꼬임이 전혀 발생하지 않는 것입니다. 적절한 몸의 꼬임은 하체에서부터 시작해 코어까지 이어져야 합니다. 그러나 어깨를 밀게 되면 회전은커녕 중심축이 무너져 스윙 궤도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몸의 회전은 어떻게 이루어져야 할까요? 우선 제자리에서 백스윙을 해야 한다는 점을 이해해야 합니다. 제자리에서 백스윙을 한다는 것은 단순히 팔로만 들어 올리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어드레스 자세에서 백스윙을 시작할 때 상체를 회전시키려 하지 말고 골반을 회전시켜야 합니다. 오른쪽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최대한 회전을 시도해 보십시오. 그렇게 하면 왼쪽 무릎이 앞으로 튀어나와 몸의 회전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일부 분들은 왼쪽 무릎이 앞으로 튀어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닌가? 또는 다리는 전봇대처럼 땅에 박혀 움직이지 않아야 하지 않나? 라고 질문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잘못된 이해입니다. 골프 스윙에서 하체의 활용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체를 사용하지 않으면 회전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며 상체만으로 공을 치게 되어 캐스팅, 스쿠핑 등 여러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두 가지 문제점이 나올 수 있습니다. 클럽이 몸 뒤쪽으로 처지며 올라가는 것과 오른쪽 무릎이 펴지면서 중심이 뒤로 빠지는 것입니다. 이런 동작이 나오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바로 제자리 회전을 할 때 상체가 일어나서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드레스 때 잡은 척추 각도가 변하지 않도록 유지하며 하체와 골반 회전을 중심으로 신경 써서 연습해야 합니다.